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네, 오늘은 그 제 생일 선물 네, 개봉기인데요. 네, 생일 선물 개봉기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있고요. 택배가 왔는데요. 네, 요요를 시켰습니다. 네, 요요를 시켜가지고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뭘 시켰냐면은 이쪽에 이렇게 시켰습니다. 네, 이렇게 자, 이렇게 와이제이 요요 클럽에서 시켰고요. 이쪽에는 제 집 주소가 있어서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얘를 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네, 노란색으로. 네, 너 조용히 조용히. 자, 이렇게 시끄러운 원인은 이렇게 밖으로 나가, 나가게 해줘야 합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테이프로 감싸져 있는데요. 어, 테이프가 아니네. 찐득이네. 와! 이렇게 잘 뜯어줍시다. 이야. 이렇게 잘 뜯어주면은, 네, 좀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좀 돈이 많이 들었지만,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초등학생이거든요. 육 학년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생일 선물이라서, 네, 진짜 생일은 원래 팔월 이십일이에요. 이십. 네, 그렇대요. 한번. 네, 정확히 많이 안 내요. 이렇게 요요 한 개와 베어링, 네, 무버, 프리릭스 베어링 한 개, 그리고 줄, 줄 열 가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비었고요. 음, 이렇게 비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버릴 거예요. 버리고, 네, 일단은 하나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베어링 무버, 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름표, 네, 이름표까지 있으니까 좋고요. 네, 이렇게 베어링을 탁 눌러서 흔들어서 탁 빼는 거라네요. 네, 베어링 무버, 리무버, 그리고 줄. 줄은요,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일반 줄보다 좀 달라요, 이게. 네. 그리고 이 요요는 킹스워드 제품을 시켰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킹스워드 제품이 있습니다. 줄은 안 딸려오나 보네요. 줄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어? 아, 안에 걸려있네요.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 여러분들 어떻게 빼요?
응? 아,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작은 이렇게 칸이 있었네. 얘를 빼면 되겠죠? 오, 이거 포장값만 이거 돈이, 이거 포장 때문에 이게 돈이 많이 걸리는, 아, 아래에 숨어 있었네요, 또. 이게 아래에 이렇게 마블링 줄이 숨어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줄. 줄이 있고요. 엄청 길어요. 그리고, 네. 그 박스 값만 엄청 비싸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킹스워드 제품이 있고요. 네, 이 요요를 제가 또, 어, 그거를 할 거예요. 리뷰를 할 거예요. 줄을 일단은 넣어보기까지는 해볼게요. 얘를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해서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요. 벌려서 요요에 이렇게 잘 끼워주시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완벽히 이렇게 됐고요. 네, 잘 끼워졌습니다. 이렇게 잘 끼워졌고요. 이 안을 한번 봐볼게요. 조심히, 네. 조심히. 아, 축이 왜 이렇게 길어? 어. 네, 이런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그 베어링이긴 베어링인데요. 네. 육안으로는 볼이 보이지 않아요. 네, 볼, 그 팔볼? 아닌가? <laughs> 아무튼, 네, 그런, 보이지 않네요. 네, 잘 두도록 할게요. 축이 이게 굉장히 기나 봐요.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 이거 왜 안 잠기니? 어허. 어허.
네, 제가 잠기. 꽉 잠가주고, 히. 이렇게 요요가 있습니다. 네, 이상 마루였고요. 네, 이상 마루였고요. 음, 요요 리뷰편을 보도록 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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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페어링. 이렇게 있습니다. 음, 좋아. 이상 마루였고요. 네, 개봉기, 네, 추천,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안녕.